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열린 대담은 황우여 국회의원님 모셨습니다. 연수구 국회의원님이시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설 명절을 맞, 어, 맞고 있어서 저희가 덕담을 어, <laughs> 해주실 분을 요청했는데 어, 의원님께서 아주 적절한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시청자들을 위해서 더, 새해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올해는 토끼띠 아니겠어요? 작년은 호랑이띠라 그런지 참 다사다난하고 어, 큰 국가적인 발전과 좋은 일도 있었지만 힘들고 아주 험한 한 해였다고 생각이 드는데, 올해는 이제 토끼 해니까 어, 우리가 뭔지 모르게 좀 다정다감하고 또 풍성하고 결실을 맺고 또 토끼가 이렇게 앞발이 짧고 뒷발이 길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발전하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요, 다복하셨으면 합니다.
어, 설 명절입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희망과 용기를 주는 계절인데 사실 서민들의 주름살 아직 펴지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지 못합니다. 소외감과 피로가 굉장히 계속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신묘년 한 해를 그 서민 정치를 실현하는 데 모든 역량을 걸겠다고 말씀하신 바가 계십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한데요.
아, 참 우리 서민이요. 서민은 사실 대부분의 국민이 서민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직장이 제일 중요해서 어, 이제 저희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 일자리 공시제라고 이제 그 정부 공시 용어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일자리를 어, 지방 단위에서 정확하게 일자리 숫자와 또 구직자의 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또 거기에 어, 평생교육 시스템을 동원해서 어, 충분한 어, 원스톱의 맞춤형 일자리 알선과 또 재보충하는 어, 그러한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보면은 이제 낙후된 지역들이 자꾸 생겨요. 이제 도시가 발전하다 보면요, 신도시와 또 구도심권이 그 격차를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것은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일종의 재개발, 도시 재개발, 그래서 토지 중심의 정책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토지의 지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꾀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주민들로서는 굉장히 부담이 돼갖고 서민들은 그런 재개발이 시작이 되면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것을 도시 재생으로 인간 중심으로 적어도 정주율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있는, 본인이 원하면은 현장에서 자기가 살던 곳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도시 재생, 재생 사업으로 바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그 외에 이제 소규모 중소기업과 어, 소상인들에 대한 보호책이 이제 에스에스엠법도 네. 되고 그랬는데 그것을 끝매금을 잘 해서 어, 지나치게 상가가 늘어나는 것도 어느 정도로 네. 통제하고 그래서 전반적인 규모를 잡는 한 해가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
무엇보다도 교육 전문가시기 때문에 교육은 백년지대계라는 그 생각을 아예 기본 바탕에 깔고 모든 정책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하신 도시재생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인천시 연수구 그간 혜택을 많이 받은 도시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기도 하고 인천의 강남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남동구 논현동이 또 개발이 완료되고요. 그리고 또 송도국제도시가 또 급속히 성장하고 있고 그 이, 원래 연수구에 살던 분들이 이제 차별 혹은 소외감을 좀 느끼고 계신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도시 개발과 혹은 어, 발전에 있어서는 아주 방향이 정해진 것으로 보여서 연수구는 그럼 과-, 앞으로의 예, 미래상을 어떻게 꿈꾸고 갖춰나가야 될지에 대한 생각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십니까?
어, 저는 우리 연수가 청량산, 문학산, 승기천으로 해서 아주 이거 고래의 명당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정말 살기가 좋아요. 그런 점에서 훌륭한 도시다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제 도시가 이제 개발된 지 한 이십 년이 지나가다 보니까 많이 낙후된 부분들이 나타나요. 특히 세 군데 영구 임대주택, 또 한 군데 임대주택 이런, 어, 네 군데는 손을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신 대로 도시 재생 사업으로 해서 이 부분을, 어, 재개발 쪽이 아니라 그런 쪽으로 해서 보완하는, 그래서 이제, 어, 저희 이제 당에서도, 어, 도시 재생 특위를 만들고 저도 그걸 굉장히 주장했어요. 또, 어, 이 우리 시나 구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어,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이제 낙후된, 어, 이제 낙후되다기보다도 오래된, 네. 어, 이제 소규모 주택가라든지 이런 데가, 어, 저희 지금 재개발되는데도 세 군데 있고 네. 또 그러한, 어, 지역이 앞으로 재개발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데도 한 세 군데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인간 중심의 또 사시는 분들의, 어, 도움이 되는 쪽으로 큰 방향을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어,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한 논의도, 어, 저희들이 올해는, 어, 화두로 올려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 사는 문제와 더불어서 문화 문제가 항상 문제가 되고 방금 말씀하신 도시재생사업에 이 문화도와 함께 곁들여야 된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가운데 최근에 인천시가 어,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그 문화창의 도시에 가입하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 특히 연수구, 남구, 부평구가 아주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연수구청장님, 신임 연수구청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독서와 음악을 어, 기반으로 한 문화창의 도시를 건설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문화창의 도시에 대한 부분은 어, 사실은 좀 반대당에서 <laughs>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계신지 또 어, 여쭈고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건 아주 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고요.
네.
어, 연수구는 교육도시, 문화도시, 그리고 첨단 과학도시 이렇게 저희들이 늘 개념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중에 문화도시 부분인데 인천이요, 어, 재능이 근대 문화가, 문화예술이 인천에서 시작이 됐는데 요람이죠. 근데 예술 대학도 없고 또 예술 중학교도 없고 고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그것도 아주 열악해요. 그래서 저희가 벌써 한 사, 오 년 전부터요, 송도의 가장 좋은 곳에다가 예술중학교 신설하고 네. 고등학교도 거기 이전해서 아주 국제 규모로 제대로 짓고 또 예술대학도 지금 서너 군데에다가 지금 기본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오페라 하우스와 또 이 연주홀을 또 마련하고요. 또 이제 구겐하임 미술관도 얘기가 나오다 워낙 그 비용이 커서 그런데 그러나 우리가 꿈은 잊지 않고 네. 있죠. 또 시립미술관이나 또 여러 가지 일랑미술관이라는데도 연수구를 좀 목표로 하고 있어서 조정하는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저는 그러한 큰 밑그림도 중요하지만 연수구의 자랑은 청소년 오케스트라 팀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더 늘려나가면서 연주회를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평생학습관 이런 데서 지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공원이 구십여 개의 공원에 가서 늘 연주도 좀 하고 또 지하철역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연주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시민과 또 우리 예술인들과 결합된 도시, 음악, 미술, 또 서예, 또 고전의 우리 여러 가지 한국의 전통 예술 이런 것이 잘 어울리는 가장 활발한 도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좀 강력히, 강력한 지원과 어떤 촉매가 필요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인, 연수구 우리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는 서로 뭐 <laughs> 마음을 합치는 것에는 반대가 없으시다 이런 말씀으로 저 듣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 부분들이 아주 원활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요. 한 가지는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데도 쉽게 해결하지 못하는 사항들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수인선과 관련된 네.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송도역, 뭐 연수역사 위치 문제 또 제기됐고요. 방음벽을 도움 형식으로 해달라고 하는 주민 민원도 있었고 최근에 또 청학사거리에 신설역을 만들어달라는 새로운 민원까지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 역할과 기능이 빨리 제자리에 돌아서고 이 산업 유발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수인선이 빨리 완공되는 게 제일 옳다고 누구나 네. 느낄 것 같은데 네. 좀 설득하시는 부분이나 혹은 이거 조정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더딘 것 아닌가 생각도 좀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든 민원이 어, 두 가지 면이 있죠. 어, 우선은 그 민원은 대개 타당합니다. 오죽하면 그렇게 민원이 생기겠어요. 어, 또 하나는 민원이 된 데에는 어려움이 또 있는 거예요. 해결하기에. 그러니까 그걸 잘 조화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네 가지 민원이 걸려 있어요. 수인선은요. 어, 하나는 이제 수인 이제 연수역사 문제. 근데 그것은 어, 지하화와 겸하면서 그 설계가 이동이 됐어요.
네.
그래갖고는 예전 분들이 재산적 어려움도 있고 또 그 지역에 사는 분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을 철도청은 뭐 꿈쩍을 안 해요. 그러나 어, 지자체와 힘을 합해서 역사를 예전 자리에도 하나는 꼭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저 기본적인 주장이에요. 그러나 이왕 옮겨간 것을 다시 옮겨온다는 것이 철도청에서 좀처럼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어, 또 새로운 또 기대 심리도 형성이 된 마당에서는 두 군데 역사를 내서 나중에는 큰 역을 하나 만들면 되니까요.
네.
그래서 어, 그렇게 공간으로 어, 이 단계로 하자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또 그 도움 형식은 거기가 어, 민간 아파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워요.
네.
그래서 거기는 도움 주장은 전 타당하니까 이것도 지자체가 어, 조금 더 좀 우리가 어, 신경을 써서 그건 해드리는 게 옳다. 그리고 거기를 시민의 여러 가지 이렇게 나오는 그 공간을 이렇게 도움을 하면 거기 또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런 그 공간을 시민 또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잘하면 선용할 수 있겠다. 또 하나는 그 청학역 문제인데 그건 저도 아주 강력히 주장을 했는데 거기가 이렇게 곡선 지역이고 또 거기가 이제 지하로 들어갔다 나오는 그 곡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중 곡점이라 매뉴얼상 이제 그 한 최소한도 한 백 미터 정도 수평거리가 나와야 되는데 매뉴얼상 그걸 뽑기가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한 삼 년 전부터 굉장히 철도청 그 기술자들하고 의논을 많이 했는데 현재 매뉴얼상은 어려우니까 일단은 개통을 하고 그건 숙제로 좀 놔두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송도 역사가 어 이제 거기 큰 길이 나면서요.
네.
또 대규모 거기가 일단 정박하는 지역이 되니까 역사를 옛날 역사를 살린 게 아니라 새로 큰 역사를 만들다 보니까 위치가 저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쪽에 예전에 그, 그 여러 가지 그 시설과의 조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쪽도 경제적으로 좋은 일이 될 수 있는 어떤 공적인 시설이 들어와야 되겠다. 이렇게 저희 지금 마음 정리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빨리 놔야 돼요.
네.
지금 이십 년을 논쟁만 하고 있는데 다행히 작년에 한 사백억, 사백육십억밖에 이제 철도 당국에서 예산 요청하지 않았는데 기재부에서 한 천억, 국회에서 한 천백억 해갖고 지금 이제 힘차게 나가는 거예요.
네.
이제 올해도 또 예산이, 올해 예산이 참 많이 어려웠어요.
네. 네.
그런데 이 천억을 철도청에서 생각했다가 철도 당국에서 생각했다가 기재부에서 천삼백억이 된 게 국회에서 천사백오십억까지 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철도 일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면은 올해 마칠 수 있습니다. 돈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연말에 어, 저희는 마치는 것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불거진 게 그 소래 그, 네. 그 저, 저 연수구는 아닙니다만은 철교 문제가 있어갖고 그 문제는 그쪽 지역의 의원님들이 좀 잘 해결해 주셔서 그것만 지장이 없으면은 올해 마치고 내년부터는 우리 학생들과 우리 서민들이 수원, 서울 이쪽 경기도 일원을 수인선을 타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안 그러면 새벽 다섯 시, 네 시 반부터 막히고 있거든요. 그리고 산업의 지장이 말할 수가 없고, 그리고 학생들이 지금 대학이 많이 들어오는데 학생들이 뭘로 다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민원은 이제 우리가 자기들이 충분히 이해하고 그걸 적극 대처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주시면서 일단 개통에 초점을 맞추는 게 선후가 개통이 선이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청과 관련된, 경제자유과 관련된 부분을 좀 여쭙겠습니다. 최근에 영종도 일부의 지역이 경제자유구역에서 해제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경제자유구역 사업이 쉽지 않은 기로에 서 있다라는 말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또 특히 인천을 지칭해서 경제자유구역 사업의 어떤 어, 회의적인 의견을 내보내는 지방자치단체가 또 늘어나고 있고요. 근데 반면에 지금 송도국제도시를 가보면 아, 이젠 정말 도시답고 미래도시답고 친환경적인 도시라는 것을 누구나 느낄 수 정도로 이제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 인프라 시설에 있어서는 싱가포르나 혹은 상해처럼 행정 규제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고 수도권 개발 제한법이 아직도 걸려 있고요. 이것들이 먼저 선행돼야 되는 건 아닌가 생각이 좀 드는데 종합적인 생각에서 경제자유구역청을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이 송도를 비롯한 이 경제자유구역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그래도 한 천억씩을, 특히 송도 신도시에서 천억씩을 인천 구도심권으로 재원이 이전이 됩니다. 그렇게 기여를 많이 하고 연수구만 해도 송도에서 엄청난 재원을 우리가 이제 뽑아 쓰는 셈이죠. 그런데 경제자유구역이라 하면은 그야말로 자유구역이어야 되는데 이게 경제자유구역이 아니라 규제자유구역 아니냐 이런 불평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간단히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우선 경제자유구역이 반드시 성공합니다. 왜 성공하냐 하면은 공항 때문에 그래요. 공항에서 이십 분 이내에 모든 구역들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크게 봐서 앞으로 영종국제공항이 완성이 되면은 한 일억 명의 사람들이 왕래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공항 중심의 인천이 돼야 돼요. 그리고 공항을 이점을 백이십 분 우리가 취하는 인천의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일억 명이라는 것은 하루에 몇 명이겠어요? 엄청난 수거든요. 그 사람들이 와서 지나다니고 쓰고 여러 가지 일할 수 있더라고요. 또 그 이점을 우리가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송도는요. 어, 영종은 좀 이제 비행기가 워낙 많이 다니면은 여러 가지 어, 시끄러운 것도 있고 그럴 테니까 어쩔지 모르지만 이 송도 국제도시 같은 경우는 어, 비티 같은 거요. 병원 같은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외국 병원에 관한 법률을 제가 벌써 칠 년 전에 냈는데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어, 이제 아직도 그게 통과가 안 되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아주 올해는 어떻게 해서라도 제가 십팔 대 국회 선거를 맞춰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 외에도 어, 이제 경제자유구역 내에 에, 불편한 여러 가지 부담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개발부담금의 감면을 아주 제한적으로 하고 있고 이것도 외국에 대한 것도 일부만 하고 있고 국내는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외국 기업이라는 게 국내 기업이 들어와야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한 기재, 여러 가지 제한을 어, 어떻게 해서라도 좀 풀어서 우리 경제자유구역의 경쟁은 국내 도시가 아니라 사실은 상해나 푸동 여러 가지 그러한 국제적인 뭐 홍콩이나 싱가포르가 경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데에 경쟁력을 놓치지 않도록 규제 완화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또 내부 규제라든지 또 이제 조세 감면 문제 같은 것도요. 이게 굉장히 국내 기업엔 전혀 안 되고 외국 기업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이러면은 다 중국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건을 만드는데 올해 아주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그래야 우리 이제 새로운 인천의 모습이 그려지고 인천이 성공해야, 인천 경제자유구역이 성공해야 대한민국이 성공한다. 대한민국에서 성공할 만한 경제자유구역은 역시 인천 지역이다. 이런 생각으로 특히 송도의 완성을 위해서 또 외국 대학이나 연구기관 이런 여러 가지를 올해 잘 매듭을 좀 지어보겠습니다.